행복한 용인 탐방입니다. 시기상으로는 지금쯤이면 벚꽃이 하나둘 흩날리고 연초록빛 새잎이 돋아날 때지만 올봄엔 이상기후에 시달린 4월의 날씨 속에 그 시기가 조금 늦춰졌습니다. 올해 마지막 벚꽃의 장관을 용인에서 만나보시죠. 윤아름 리포터가 어디로 가면 좋을지 알려드립니다.
올 봄은요, 유난히 꽃샘추위가 길었는데요. 그 꽃샘추위를 이겨내고 새싹의 봄을 담고 있는 용인의 벚꽃길, 그 벚꽃길로 함께 가보시죠. 용인 8경 중 하나인 이곳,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가실리에 위치해 있는 가실 벚꽃길인데요. 벚꽃 나무들이 터널을 형성하고 있고 호암호수와 산책로가 있어 경관이 매우 뛰어났습니다. 제가 찾은 날 마침 축제가 열리고 있었는데요. 가실 벚꽃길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과 기대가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. 다음은 벚꽃을 맞으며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는 곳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남사면의 벚꽃길과 세종 옛돌 박물관에서 양지 방향으로 이어지는 벚꽃길인데요. 날씨 때문일까요? 아직 이곳에는요, 벚꽃이 많이 피진 않았지만요, 훗날 벚꽃이 피고 또 멋지게 흩날릴 생각을 하니까요, 그 상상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세종 옛돌 박물관에서 시작하는 벚꽃은 긴 벚꽃길과 주변의 자연도 함께 고스란히 감상할 수 있는 매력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. 용인에는 이렇게 멋진 벚꽃길이 곳곳에 있는데요. 점점 따스해지는 봄날, 가족과 연인, 친구와 함께 벚꽃을 맞으며 소중한 추억을 많이 만들어 보세요.